이게 뭐였죠?
야끼우동. 아 이거 가츠오부시.
아, 맞아.
가츠오부시 가다랑.
음. 가다랑호프 맞아. 음, 가다랑호프.
이거 새 거 줄까?
나 이거 잘 못 쳐.
너가 펴라, 너가.
잉엽이, 잉엽이가 퍼줘.
음, 얘 춤, 춤추는 동영상 찍고 있어.
춤추는 동영상, 얘네
아, 진짜?
이거 어, 춤추고 있어 막.
동영상. 맞아.
귀엽다.
음.
귀엽다니 무슨 말 하는 거야. <laughs> 먹는 건데.
먹는 거 뭐 어떤
아니 뭐 귀여울 수도 있지 뭐.
맥주.
어떤 아, 우리 맥주 질려서 오늘 이자카야를 예약하긴
맥주요?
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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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
했는데 고기 고기 괜찮지 얘들아?
응.
고기 완전 사랑하죠.
어, 고기는 그냥 맥주 마셔도 아니 <laughs> 맥주 먹어도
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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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
맥주 마셔?
괜찮잖아.
괜찮아요?
고기를?
내가 너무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고기를 마신다고 했는데 아무튼 고기가
취한 거 아니야?
고기를.
되게 괜찮더라고. 야외 공간이 딱 이게 딱 열,
보글 보글
거기 원래 뭐 사당이에요?
어, 사당이고 어제 갔던 데가 약간 사당동 싸그리 그 집인데 야외 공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괜찮.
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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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
나갑니다.
비싸지. 여기 엄청 비싸지. 동작구잖아. 여기.
여기 거의 뭐 강남이랑 비슷하잖아.
어.
강남보다 저렴하지 않아?
너 뭐해?
강남보다 저렴하지만 그래도 비싸지.
어?
지금 형 지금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?
아니야. 그냥 그냥 찍는 거야.
팬들과의 소통 그런 건가요?
자, 아, 아.
하면 내가 왜 민망해?
아, 나 왜, 나 너무 뭐가 민망하다.
나 처음 봐요 이런 말.
진짜 하는 거야?
아니야. 그냥 그냥 찍는 거야.
멋있다.
우리 연예인.
먹어봐. 두 달 쉬었는데 아, 못 쉬겠더라 진짜. 너무 힘들어서 쉬는 게 힘든 거야. 빨리 출근하고 싶은 거야. 아 출근했는데
이게 몸이 이렇게 적응해서 그래 완전.
자, 이거는
나도 그렇더라고.
자, 이거는 나루 나루토 마키라고 하죠.
한 달 쉬니까는 뭐 하는 거지? 일해야 될 것 같고.
맞아 맞아. 내가 이래도 되는 건가 막 그런 생각이 들고 생각만 돈 어딨어? 내가 덮어줄게.